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You have been spotted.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 아 그러네. 레펠 한번 타볼게. 아, 레펠 진입은 되네. 레펠 진입을 하면 웃으면서 진입을 하네. 이게 파훼법이네. 이게 파훼법이네. 거리가 안 맞은 거였네. 아, 어우.
Op four neutralized.
아마루하고 레펠이 카운터네.
Success.
폭발물이 없는 상황에선 레펠을 탈 수 있으면 레펠을 타라. 근데 레펠이 안 되는 지점이 굉장히 많아서 이거는 잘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
Drop the defuser.
어, 아, 그 마에스트로 부상.
Seconds remaining. One Op four remaining.
Last 뒤도는 인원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설 박으면 될 것 같아.
Ten seconds.
칵테일 설 해볼게요.
Five seconds remaining.
와, 그 흰,
Online.
킹킹킹.
어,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그렇지. 뭐. 이거는 나이스.
Your location.
Nice.
준 거 에이스고요.
중계 좀 봐줘요.
중계요?
예, 삐삐.
벤시도 있어.
중계 드론.
이게 드론 올라간다. 드론
중계
Op four has located a
올라간다.
정문, 중계 정문.
bomb. You know what to do.
격자까지 드론이.
응.
전화 좀 그만해라.
그 중계 중계 열렸어요. 아니 그 중계 오픈 지금
작업실 안 열리지 않음?
안 열렸어요 작업실에. 일 층인 것 같은데. 어, 올라갔다. 옥상에 일 층.
Spotted.
와, 개 잘해. 창문 작업실 핑카? 네?
Op four, last stop
아, 저
라스트 작업실 외부.
standing.
핑카 들어왔다.
퓨저가 여기 있네.
Op four eliminated. Mission
이거
예, 방금 같은
successful.
있었나?
경우에 방금 같은 경우에 상대도 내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무조건 집니다.
내 위치를 알고 오네. 까비.
그래서 소리 듣고 발소리 듣고 나가면서 쏴야 돼요.
야, 이분
건설 있어. 구석에 오른쪽.
네, 하나, 하나, 또 화장실. 하나는 정문 아웃풀 위에. 어, 피아노에 그대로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빠진 거 확인했고. 지사캠 있어. 오리스하고 리전 일 층이거든, 지금. 사이트 그냥 힘으로 좀 한번 밀어야 되지 않을까? 안 밀어주면 잡을 수가 없어.
이놈 하잖아 이렇게.
로나 왼쪽에 그 마이캠 있는 것 같은데. 오리스 이 층 올라가고 리전 일 층 원개 쪽에 있어.
You located a bomb.
어, 여기 회의실에 둘, 회의실에 둘. 이거 회의실 레펠 한 명만 못 타주나?
내가 타스켓 교정 말해.
어,
교정 말해.
You must recover.
Drop했다.
뭐 떨어진 소리 일 층으로 떨어진 것 같은데?
어디 drop했다. 원개 drop했다.
언더시포 생각해야겠는데. 그럼 둘 가자. 회의실 레펠 하나 가고 한 명은 언더시포 가야 되는데. 그 회의실 봐줘. 일자작 게이트 안 때려. 때려. 일자작 게이트.
아,
어. 우리 롱보 컨트롤 안, 롱바 컨트롤 안 돼, 지금?
Now,
나 들어가 사람.
팔죠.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하나 콰이터 아니야?
픽스 아니야 last?
Protected at all.
어, 뭐야, 쟤를.
Op four eliminated.
월샷.
Bombs were being defused by Op four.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나,
핑카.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오창 들어와 있음. 야나 저거 찐이다. 야나 찐이다 이거. 피아노 쪽 간다. 에이스 던진다 벽. 총수 되나?
아니.
야나 간다 피아노. 강 밑에 터뜨려버려. 이거 지금 아니면 못 써. 슬래치.
어머나.
어, 마, 아, 헤드가 아니야.
일 층에 야나 under grenade, under grenade 조심. 일 층에 야나 under grenade. 일 층에서 드론 본다. 사이트 안에 드론 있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오창. 에이스 오창.
Op four last
나,
Last 나손 야나.
stop standing.
Last 일 층.
짱로 쪽.
일 층이었었어.
Blue 지하로 빠질 수도. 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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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블록에 담갔다.
짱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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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로.
아, 짱.
집규 오, 오, 주방 주방 주방.
주방 주방. 그냥 사이트 숨어. 숨어. 이십일 초야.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트위치 드론이 내 발킹 깨야 된대요. Y자에서.
아룬이 이거 치면 내가 나갈게.
발캠 아 이거 트위치 드론 트위치 드론 Y자 Y자.
하나 둘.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야 이거 꺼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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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매버릭이었어.
뭐야? 어? 짱로 같은데?
짱로 가는 중.
하나 하나 그대로야.
나만 갈게, 나만 갈게.
하나 껌복 그대로야. 정보 없어. 야 이거 껌 피아노.
잡았어, 짱로 잡았어.
전진 전진 전진.
자, 천천히 합시다 우리.
하나를 이렇게 앞에다 깔아놓으면 이것만 터지지 않을까?
<laughs> 썸, 썸네일? <laughs> 로비 계단 있어. 로비 계단. 로비 계단 알리바이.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 걸쳐있다. 로비 계단.
나의 부상이.
로비 카이탄 로비 카이탄. Nice.
아, Blue 개피, blue 개피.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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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한 대만 맞으면 죽어.